이 김밥 생각나서 오이 마트에서 또 사왔어요.
음, 맛있어.
먼저 오이 껍질을 살짝 벗겨 쓴맛 잡아주고 오이 아래에 젓가락 놓고 얇게 썰고 뒤집어서 반대 방향으로 또 썰면 지렁이처럼 변해요. 오이에 소금, 설탕, 피클처럼 새콤달콤하도록 식초까지 넣고 간을 살짝 세게 십 분 정도 절이고 그동안 밥을 만들어 볼게요. 밥 한 공기 넣고 참치 한 캔 기름 빼서 마요네즈 한 스푼 넣고 소금 후추 넣어서 잘 섞은 다음 물기 뺀 오이를 밥 위에 얹어서 잘 말아줬더니 부드러운 참치마요에 새콤달콤한 오이가 진짜? 오이랑 소스만 넣어서 샌드위치 만들었는데 자꾸 생각나는 맛이라고? 마요네즈랑 whole grain 섞고 소금 후추로 간 맞춰준 다음 오이 얇게 썰어 빵 위에 소스 바르고 오이 차곡차곡 넣어주기만 하면 되는데 이때 소스가 살짝 짭짤한가라고 생각드는 게 이 샌드위치의 포인트. 요새 통오이 김밥이 엄청 유행하잖아요. 그래서 먹었는데 살 빠지는 통오이 또띠아를 만들었더니 최고! 마요네즈랑 스리라차 섞고 또띠아에 통오이 넣고 잘 말아주기만 하면 끝이에요. 풀어지지 않게 잘 잘라서 이쑤시개 꽂고 후추 살짝 뿌려서 먹었더니